유다 왕 여호사밭의 18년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2년을 치리아니라 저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저가 그 아비에 만든 바알의 주상을 제하였습니라 그러나 저가 느밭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로 범하게 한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십만의 털과 수양 십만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에 여호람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서 온 이스라엘을 점구하고 또 가서 유다 왕여호사바에게 보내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뇨 저가 가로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일반이요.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일반이요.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일반이니이다. 여호람이 가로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까? 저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 길론이다 이스라엘 왕이 유다 왕과 에돔 왕으로 더불어 행하더니 길을 둘러 행한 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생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가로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붙이려 하시는도다. 여우사밭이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이스라엘 왕의 신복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가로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밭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여우사밭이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저에게 있도다. 이에 이스라엘 왕이 여호 사박과 에돔 왕으로 더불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이스라엘 왕이 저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세 왕을 불러모아 모압의 손에 붙이려 하시나이다. 엘리사가 가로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 왕 여호사밧의 낯을 봄이 아니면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자를 불러 오소서하니라. 거문고 타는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께서 엘리사를 감동하시니 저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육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오히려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합사람도 당신의 손에 붙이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과, 모든 아름다운 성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에 미쳐 소재 드릴 때에 물이 애돈편에서부터 흘러와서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합 모든 사람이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한다 함을 듣고 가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섰더라. 아침에 모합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가로돼. 이는 피라. 피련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합 사람들아. 이제 노력하러 가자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합 사람을 쳐서. 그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합 사람을 치고. 그 성읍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기라레셋의 돌들은 남기고 물맥꾼이 두루다니며 치니라 모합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700을 거느리고 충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능히 못하고 이에 자기 위를 이어 왕이 될 마다들을 취하여 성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통분함이 이맘에 저희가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